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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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또 만났습니다.
또 만났습니다.
함승란이고요. 내일 모레 월요일 날에 이월 이십육일에 떠나요.
저는 김기민입니다.
김 김인님, 네, 같이 가세요?
네.
네.
같이 갑니다.
호주에 무엇을 가져가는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. 캐리어에다가 백팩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갑시다. 거기에 대해서 노트북 몇 인치?
노트북. 모르겠어요.
몇 인치?
그냥 한 요 정도 되는 노트북?
아, 한 이 정도.
어, 노트북 필요해요.
어, 얇은 거예요?
어.
네, 얇아요.
음, 노트북은 백팩에?
네, 백팩에 넣고
백팩에 소중하게.
캐리어 두 개 메고 가도 괜찮아요.
두 개? 아, <laughs> 수축 필요해. 수축. 가방 메고 가방 메고 이게 들고 이렇게 들고 항상 이렇게 다녀야 돼.
백팩도 하고.
가방 안 메고.
안 메고요? 그럼 가방을 메고 캐리어를 하나를 하세요.
어, 차라리 큰 배낭을 사요.
어. 배낭에 캐리어 하나. 아이 짜증나 막 이러면서. <laughs> 근데 막 길도 막 고른 길만 있는 게 또 아니란 말이야.
어, 맞아요.
특히나 농장 이런 데 가면은 어?
질척질척 할 텐데.
어 거기다 막 자갈 막 어, 모래 막 안 끌려 막.
아니야. 그래도 문신 세 개 했으니까 문신 파워가 나올 거야.
하나만 가져가.
문신 파워. 자, 자 그럼 캐리어에 또 뭘 가져가는지. 양말 몇 개?
열,
아, 일곱.
아, 열 몇 개 너무 많아.
진짜?
전 여덟 개.
빵꾸나면 버릴래.
난 일곱 개 정도 가져갔던 것 같아.
일곱 개? 어, 일곱 개.
왜냐면 빨래를 생각보다 많이 내가 할 수가 없어요.
그, 그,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여덟 개.
어, 그래서 <laughs> 하다가 이제 그냥 하루 이렇게 몰라서 돌리면 또 나머지
일주일에 일, 일곱 개 한 개씩 막.
음,
게 있으면 또 이렇게 쓰다가 또 이렇게 하고 하니까.
음, 하나씩 넘어.
수건 일곱 개.
수건 아, 두 개, 두 개.
음.
두 개?
두 개?
하루 아, 수건 하나로 삼 일씩 닦아요.
그건 하루에 한 개씩 해서 일곱 개 챙기려고 한 거였는데.
<laughs> 안 돼?
수건. 너무 많은가?
어, 원래 수건을 하, 하루에 한 개씩 쓰는 거야? 보통 사람들이?
너도 수건 일곱 개 가져갔어.
네.
아, 그 나, 내가 잘못된 건가?
하루에 한 번.
내가 그래서 여드름이 안 없어지나 봐.
머리카락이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
여드름이 그래서 안 없어진대.
머리카락 짧으면 이렇게 털면 되는데 길면은 좀 뭔가 이렇게
네.
아, 수건, 수건 이렇게 쓰고 이렇게 말려놓고 다음날 또 쓰는 거 아니야?
조금 냄새나.
아, 그런가?
아, 네.
<laughs> 아, 편집해야지. <laughs>
비상약.
비상약? 뭐 가져가요?
이, 이것저것 종류별로.
이것저것? <laughs>
안 가져가도 돼.
음.
저도 안 가져가요.
안 가져가야 돼. 안, 안 아프지.
거기 엄청 큰 막 Chemist Warehouse도 있고.
이건 남자한테만 물어볼게요. 빤스 몇 개? 몇 개?
가서도 열 몇 개?
입, 입던 거 다, 다 몇 개 챙기고 새 거 한 네
입던 걸 다 챙기고 새 거 네 개? 다 합해서 몇 개야? 한 여덟 개?
여덟.
그렇게 많지 않네. 왜 양말을 더 많이 가져가요?
보여지는 거예요.
<laughs> 빤스 정도는 하루 정도는 이렇게 뒤집어 입으면 되고.
선크림 두 개.
선크림. 선글라스.
아, 선글라스 사야 돼요.
선글라스.
아, 못 챙겼어요.
음.
아까 물어봤는데 저랑 저한테 물어봤는데 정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응이라고 저희가 대답을 했거든요.
선글라스 사야 돼요? 어.
응. <laughs> 아 진짜요?
<laughs>
응.
생각도 안 하고 그냥.
생각도 안 하고.
어.
근데 정말 필요해요. 이게 달라요. 우리랑.
그리고 한국에서 선글라스를 사야 되는 이유가 외국에도 싸고 뭐 polarized라고 해가지고 다 이렇게 자외선 차단되고 막 그런 것들이 다 있어요. 있는데 이게 외국인들이랑 우리랑 생긴 게 달라가지고
안 맞아.
아, 그러네.
여기가 걔네 거를 쓰잖아요. 그럼 뭔가 여기서 다 떠 이렇게.
안 맞아.
<laughs>
막 다 인종이라 그래도 안 맞아요.
어, 여기가 안 맞더라고요.
잘. 내려와.
여기가. 싼 거 살 수 있으면 농장 생각하면 그냥 싼 거, 그냥 자외선 차단 되는 거 그런 거를 사도 되고, 너무 막 비싼 건 안 사도 돼요. 그냥 어차피 뭐 써봤자 농장 갈 거면 농장에서도 써야 될 거 아니야.
음.
근데 좋은 거 쓰면은 아깝잖아요. 바지 몇 개, 티 몇 개.
긴 바지 한 다섯 개? 긴 티 한 여섯 개? 반바지에 한 다섯 개? <laughs> 반팔 한 일곱 개? <laughs> 너무 많이 챙기나요?
아, 근데 나도 옷을 많이 챙기긴 했는데 비추하는 게 가서 또 산다?
그래요?
<laughs> 가서 쇼핑몰 가면은 오늘 내가 한국에서 이미 삼십이 인치 캐리어에 이만큼을 들고 가도 여자는
그제.
음.
쇼핑몰에 가면 아니 또 싸요. 막, 막 할인할 때 자켓 같은 거 막 이십 불밖에 안 하고 그러니까 이십 불이면 얼마야?
음.
한국 돈으로 지금 환율 떨어져가지고 얼마 안 해.
음.
그러면 또 혹한다?
막 이십, 어 이거 오 불밖에 안 해. 담아.
어.
어 이거 뭐 쓰레빠 막 삼 불이야. 어 막 담아.
괜찮네? 어.
뭐, 어, 잠바 이십 불이야. 그러면은 이삼백 불 돼 마지막에. <laughs> 어 농장에서 일을 할 거면은 그런 게 좋아요.
<laughs> 결국에는.
약간 통풍 잘 되는 면 난방 같은 거?
아빠 낚시할 때 입는 그런 거.
어. 어, 막 뭐 그런 거. 그런 거 이제 좋아요.
아.
바지 몇 개, 티 몇 개. <laughs> 신발 몇 개.
신발.
슬리퍼 신고 갈 거고 운동화 두 개 챙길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음.
케이마트.
팔토시.
팔토시? 남, 남, 난방 입어요, 난방.
농장 농, 농 밀짚 모자.
버려, 팔토시. 밀짚모자? <laughs> 이거 가져, 가져가야 돼, 말아야 돼?
당황했어. 근데
햇빛이 너무 많으니까.
쓰긴, 쓰긴 쓰거든. 쓰긴 쓰거든.
큰 거 좋지 않을까?
어, 쓰긴 쓰거든.
어. 근데 막 그냥 요만한 밀짚모자 말고 왜 진짜 농사 지을 때 왜 우리 끈 이렇게 해서 하는 거
그죠, 요러, 요렇게 되어
음.
있잖아.
있는 손톱깎이.
어.
음, 가져가요.
<laughs> 거의 그냥 해탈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지금 앵간히 말이 안 되는 거 아닌 이상은 가져가지.
그냥 최소한의 그걸로 가네.
저 막 뭐 막 드라이기 이런 건 안 가져가요.
옷이 좀 많긴 한 것 같아. 옷.
그래, 옷이.
예.
아, 왜냐면 옷을 가서 살 생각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일부러.
아, 그러면 가져와요.
그리고 좀 허름한 옷들 가져가가지고 입다 버리려고.
아, 입다 버리려고?
네.
어, 그냥 입다 버려요. 어, 그런 거 괜찮아.
괜찮죠?
어, 여행 갈 때 나도 막 버릴 거는 항상 입고 가거든.
네네. 그
클럽은 쓰레빠 신고 못 가요.
이건 진짜야. <laughs> 장난 아니야. 아까 무슨 뭐 그런 거 아니고.
음. 그리고 항상 여권을 갖고 가야 돼요. 클럽 갈 때는. 어.
진짜요?
어. 신분증, 신분증.
복사본 안 될 거예요. 복사본도 안 되고 들고 가야 돼.
음.
펍 갈 때도 갖고 가야 돼.
여권을요?
그렇지. 어.
음, 내가 동네에 있는 펍 갈 때도 여권 갖고 가야 돼.
퍼스에 러쉬 있어요.
러쉬?
네.
비누? 비누 가게?
음.
없어. 근데 몰라. 나 그런 건 잘 몰라. 그거 있어. 페이스 샵.
더 페이스샵?
더 페이스 샵?
예. 소주 가져가요? 소주?
맞아, 소주 비싸. 소주 좋아해요?
표정이 왜 그래? 가져가요?
아니요.
이 표정에서
가져갈까? 생각 중이에요.
<laughs> 담배 담배 하세요? 두 분? 안 하면은 뭐 절대로 대지 마세요, 입에. 건강에도 안 좋고. 어, 담배 안 피는 건 정말 플러스다. 그건 진짜 생돈이 많이 나가요, 담배는. 한 개피에 일 불 정도 생각을 하면 돼. 담배를 가져가세요.
그래, 가져가서 팔자.
그렇지.
팔아.
내일 모레. 와, 얼마 안 남았네요. 음, 사십팔 시간 잘 가서 건강하게 지내다가 오세요. 잘 갔다 오세요.
잘 갔다 와요.
어.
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.
네. <laughs> 바이. 네. 바이. <laughs> 잘 갔다 와요. 어. 바이바이.